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왕달팽이를 키우는 달팽이 집사 Snail Keeper입니다. 이런 적 처음인데요. 지금 달퐁이, 얘가 우리 집에서 제일 오래된 친구 달퐁이와 엘리자베스 까밍이의 two shot입니다. 한 번도 둘이 같이 촬영을 한 적도 없고요. 사실 심지어는 만난 적도 없어요. 제가 처음에 까밍이를 우리 집에 데려왔을 때 1호, 2호, 3호보다도 훨씬 작은 베이비였잖아요. 두 달 늦게 태어났으니까. 그래서 1호, 2호, 3호하고는 처음에 오자마자 소개시켜줬는데 달퐁이하고 새퐁이는 그때 당시 굉장히 컸어요. 까밍이는 요만했고 진짜 조그맣을 때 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크기 차이가 너무 나서 달퐁이, 새퐁이와 까밍이를 만나게 해준 적이 없습니다. 근데 까밍이가 놀라운 속도로 폭풍 성장을 하고 있고 어느새 이렇게 달퐁이의 절반 이상 되는 크기로 컸어요. 꽤 많이 컸기 때문에 아이고, 이 친구 친화력 보세요. 얘 엄청 거의 댕댕이 수준이에요. 거의 <laughs> 다른 달팽이 처음 만나자마자 바로 인사부터 하고 막 들러붙고 그렇습니다. 달퐁이는 그렇게 큰 관심을 보이지 않는 데 비해서 까밍이가 달퐁이한테 아주 적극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laughs> 누구세요? 처음 뵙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자베스 까밍이라고 그래요. 이러면서 자꾸 들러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뛰어노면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일단 오늘 달퐁이는 자기가 촬영을 하고 싶다고 지원을 했습니다. 너 오늘 찍고 싶다며. 너 오늘 카메라 나오고 싶다며. 달퐁이가 집사님 저 요즘 왜 제 분량 없어요? 잠깐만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집사님 저 요즘 왜 제 분량이 없어요? 막 예전엔 저 주인공 많이 시켜주셨잖아요. 이제 이래가지고 우리 달퐁이 이제 데리고 찍으려는데 마침 엘리자베스 까밍이는 좀 집에 있는 코코피트를 다 갈아줘야 될 때가 왔어요. 코코피트가 너무 지저분한 거예요, 까밍이. 그래서 코코피트 갈아주는 동안 잠시 밖에 빼놨다가 이렇게 같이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얻어 걸린 거죠. <laughs> 오늘은 까밍이를 주인공으로 하지 않고 달퐁이를 촬영하려고 했는데, 자, 그렇습니다. 지금 얘 지금 배고픈 거예요. 얘 지금 배고파가지고 뭐라도 좀 먹으면서 찍죠. 얘 다 알아요. 촬영할 때 제가 먹을 거 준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뭘 먹이면서 <laughs> 촬영한다는 걸 알아서 굉장히 카메라에 나오고 싶어 하는 거고요. 엘리자베스 까밍이는 지금 달퐁이한테 관심이 있습니다. 오늘 처음 만난 달퐁이 안녕하세요 아줌마, 아저씨인가? 아마 이러면서 굉장히 관심을 보이고 있네요. 자, 오늘 근데 주제는 이 두 마리의 two shot, 이게 주제가 아니고요. 오늘 주제는 얘입니다. 사실 진짜 주인공은 여기 따로 있는데, 자, 이게 뭐죠? 조개 껍데기. 그냥 조개 껍데기입니다. 어우, 조개 크다. 오, 제 손바닥 절반만한 커다란 조개 껍데기인데, 네, 조개 껍데기 잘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우리 방송 좀 하고, 방송 좀 하고. 까밍아, 방송 좀 하자. 잠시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자, 오늘의 주인공은 이 조개 껍데기입니다. 아우, 윤기가 그냥 반딱반딱하네요. 생겼어요. 조개 껍데기가. 아, 또 누가 주셨죠. 부장님이. 예, 부장님이 어떻게 또 아시고, 저 달팽이 집사란 거 아시고, 집에서 식구들하고 맛있게 전날 저녁에 조개를 많이 드셨대요. 그리고 남은 조개 껍데기 깨끗하게 씻어서 가질래요? 그리고 이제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부장님 감사합니다. 어떻게 아셨을까요? 제가 부장님께 저 조개 껍데기 되게 구하고 있어요, 이런 소리 안 드렸는데, 제가 조개 껍데기 또는 소라 껍데기를 굉장히 구하고 있었어요. 제 친구가 부산 사는 친구 있어요. 집이 부산인 친구한테 해운대 간다길래 너 바닷가 간 김에 조개 껍데기 좀 주워다 나한테 보내줘. 아니, 어차피 이제 그 친구 서울 올 거니까 서울 올 때 조개 껍데기 좀 주워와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해운대 가보고 조개 껍데기가 없대요. 그래서 어? 해운대인데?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주워간 것 같다고 해서 마땅한 조개 껍데기가 없다고 친구가 못 가져왔는데 그 다음날 부장님이 제 마음을 읽으셨는지 저한테 오시더니 이걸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헉, 부장님 이거 웬 조개 껍데기예요? 그랬더니 전날 식구들하고 <laughs> 맛있게 먹고 남은 거를 이제 달팽이들 키우는 사람한테 갖다 주려고 저죠. 달팽이 키우는 저에게 갖다 주려고 갖고 오셨답니다. 근데 부장님 생각에는 이게 달팽이들이 이 조개 껍데기를 직접 갉아먹을 거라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 보레가루도 달팽이들 칼슘 공급원으로 좋은 보레가루도 전복 껍질, 뭐 소라 껍질 이런 걸로, 아, 소란 아닌가? 전복 껍질, 굴 껍질로 보레가루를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굴 껍질, 전복 껍질, 이런 조개 껍데기에 있는 칼슘 성분도 달팽이들한테 도움이 되긴 합니다. 다만 조개 껍데기가 보통 두꺼운 게 아니죠. 보통 딱딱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달팽이들의 이빨 가지고는 택도 없을 거예요. 우리 달팽이들에게도 치설이라는 이빨이 있긴 하지만 그걸로 각각각각 이렇게 갉아먹지만 그걸로 이 엄청나게 탄탄한 조개 껍데기를 직접 갉아먹진 못하고, 물론 집사가 이렇게 강력한 분쇄기에 넣고 갈아주면 되지만 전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겠습니다. 전 줄 거 많으니까. 근데 그러면 저는 왜 이거를 먹이려는 것도 아닌데 조개 껍데기를 왜 원했냐? 이걸로 애들 밥그릇 쓰려고요. 요걸로 애들 밥그릇 쓰면 딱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많이 주는 사료, 요런 사료도 있고, 이건 더 유명하죠. 요런 사료 다들 집에 하나씩 있으시죠? 이런 사료 줄 때 그동안은 마땅한 그릇이 없어서 요런 간장종지 같은데 이제 사료 개어서 물에 개서 줬는데, 조개 껍데기는 더 먹기도 편하고 인테리어에도 좀 이렇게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조개 껍데기를 제가 구하고 있었고, 마침 우와, 이렇게 뭔가를 원했는데 딱 누가 갖다 주신 거예요. 진짜 감사하죠. 고맙습니다. 자, 그래서 예쁜 그릇으로 해서 아이들한테 여기다 먹을 것도 넣어주고, 그리고 인테리어 효과도 조개 껍데기로 인테리어 효과도 주려고 합니다. 뭐 여러분 다 눈치채셨겠지만 제가 그 아이들 집을 막 예쁘게 꾸며주고 이런 타입은 아니잖아요. 그냥 정말 딱 실용적으로 필요한 것만 코코피트, 적당한 습도 이렇게 아이들이 살 수 있는 정도의 환경을 만들어주지 막 이렇게 뭐 모두 넣어주고 모두 넣어주고 이런 타입은 아니라 밥그릇으로라도 한번 실내 장식을 해줄까. 그리고 거기에는 이 조개 껍데기가 딱이지 않을까. 밥그릇도 되고 장식도 되고 두 가지 다 되고, 만약에 달팽이들이 갉아먹는다면 칼슘 섭취도 되겠고요. 먹을진 잘 모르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조개 껍데기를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한 가지 더, 또 까밍이 또 삐졌나 봐요. 제가 달팽이한테 가지 말라고 그랬더니 어디 가니 까밍아, 너 어디 가니? 막 지금 나가려고 그래요. 다시 좀 데려오겠습니다. 또 잠깐만요. 네, 됐습니다. 네, 달랬어요. 삐진 까밍이. 자, 어쨌든 간에, 자, 그럼 제가 이 조개 껍데기에 이제 맘마를 좀 담아줘 보려는데, 첫 번째 맘마로 사료를 개어서 주려고 했어요. 사료를 개어서 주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달걀, 계란이죠? 안 보이네. 달걀을 한번 주면 어떨까? 아, 이렇게 하니까 무슨 홈쇼핑 광고 같네요. 여러분, snail food 19,900원. 네, 3종 세트. 홈쇼핑 아니었고요. 자, 그래서 아이들한테 맘마로 계란을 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계란, 달걀. 이 단백질 공급원으로 달걀 좋습니다. 아무것도 그냥 삶아서 그대로 주는 거죠. 뭐 소금 간 절대 하시면 안 되죠. <laughs> 달팽이한테 소금은 바로 다이, 예, 바로 죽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간하지 않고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고 그냥 달걀을 삶아서 주면 어떨까? 삶은 달걀. 여기다가 이제 조개 접시에 예쁘게 담아서 주면 어떨까? 그리고 흰자하고 노른자를 한번 분리해서 주려고 합니다. 삶은 달걀에. 그래서 흰자랑 노른자 중에서 달팽이들이 뭘 더 좋아할까? 당연히 노른자 좋아할 것 같아요. 영양가가 많잖아요. 근데 그렇긴 하지만 한번 줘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마침 달팽이도 영상 촬영을 하고 싶어 했고, 뭐 까밍이야 먹는 거 잘 먹으니까 우리 두 친구에게 흰자하고 노른자 주면서 뭘 어떻게 좋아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지금 잘 삶아온 달걀이고요. 달걀을 깨서 한번 밥상을 차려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 팽이들 먹으라고 계란을 삶아서 흰자, 노른자, 흰자, 노른자 이렇게 순서대로 한번 놔봤습니다. 여기는 흰자, 여긴 노른자, 여기는 달팽이 거 흰자, 노른자. 자, 어떻게 한번 먹는지 그리고 어떤 걸 먹는지 한번 지켜볼게요. 점점점 다가오네요. 네, 그래요. 달팽이는 이걸 기대했던 겁니다. 뭔가 촬영을 하면 먹을 거를 주면서 <laughs> 촬영을 한다. <laughs> 그래서 배가 고팠나 봐요, 이 친구가. 그래서 달걀을 향해서 열심히 오고 있습니다. 자, 각도를 조금 더 바꿔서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오! 벌써 입에 덥석, 예, 입부터 갖다 대는데 달퐁이는 노른자를 먼저 선택했네요. 노른자, 야금야금. 이거는 진짜 제일 맛있을 때 보이는 반응이죠? 여러분 아시죠? 더듬이 축 늘어뜨리는 거. 달팽이가 더듬이를 늘어뜨린다는 거는 완전 무장해제. 마음을 그냥 탁 풀어놓는 겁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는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JMT 정말 맛있는 음식이에요. 요런 뜻이죠. 정말로 나는 온몸의 긴장이 확 풀릴 정도로 이 음식이 맛있어요 할 때 그 표현이 바로 더듬이 늘어뜨리기. 네. 더듬이 힘이 쫙 빠집니다. 그만큼 맛있다는 뜻이고요. 노른자를 보자마자 이 맛있는 걸 왜 이제 주셨어요? 그러면서 먹고 있고요. 까밍이는 놀랍게도 이쪽에 있는 까밍이는 흰자 위주로 먹고 있네요. 흰자부터 먹고 있네. 이제 그건 노른자를 덜 발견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어쨌든 달걀 흰자에도 노른자만큼은 아니지만 단백질이 굉장히 들어있죠. 단백질 식품이죠. 저지방, 고단백 식품, 계란 흰자. 그렇게 해서 어떤 분들은 나는 지방이 싫어요 그러면서 주로 흰자 위주로 드시는 분도 있던데, 자, 그렇습니다. 다이어트 음식이죠. 그리고 계란 노른자 정말 말할 수 없이 달퐁이 보여드릴게요. 계란 노른자 먹는 계란 노른자 말할 수 없이 고영양, 영양가 덩어리죠. 달걀, 그러니까 병아리 있죠. 병아리가 엄마 뱃속에 있진 않죠. 알 속에 있을 때 이 노른자의 영양분을 이제 쪽쪽 빨아먹으면서 병아리로, 한 마리의 병아리로 성장하는 거니까 계란 노른자는 영양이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리고 콜레스테롤 때문에 계란 노른자 잘 안 드시는 분이 있는데, 달걀 먹는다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는 건 아니니까, 그것 때문에 달걀을 좋아하는데 못 드시는 일은 그런 일은 이제 없어도 됩니다. 콜레스테롤 걱정 없이 계란 좋아한다 그러면은 이제 건강하게 요리해서 드시면 되겠고요. 자, 어쨌든 정말 맛있게 먹죠. 근데 제가 지금 역대급인 것 같아요. 이 정도 맛있게 먹는 거는 달퐁이의 모습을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야, 물론 달퐁이 이제 먹성도 좋고 잘 먹는 친구고 뭐든지 맛있게 먹긴 하는데 이렇게까지 좋아하면서 먹는 거는 흔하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목도 안 막히나? 물 좀 갖다 줘야 될까요? 목 막힐 것 같은데. 이 퍽퍽한 계란 노른자를 세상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이제 준 게 미안한데요? 너희들 이렇게 좋아할 줄 알았으면 진작 줄걸. 앞으로 종종 달팽이들한테 계란 삶은 거 좀 줘야겠어요. 너 단백질이 부족했구나. 내 주로 채식 위주로 시켰더니. 자, 그러면 이제 엘리자베스 까밍은 어떻게 먹고 있나 한번 볼까요? 흰자 잘 아이고, 아이고, 카메라 흔들.
오, 흰자 잘 먹고 있네요. 맛있게 먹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맛있게 먹는 동안에 계란 껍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달걀 껍질. 자, 달걀 껍질 정말 중요하죠. 우리 달팽이 집사들 다 달걀 껍질 한 번씩 갈아보신 경험이 있을 거예요. 뭐 저도 당연히 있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달걀 껍질을 이제 갈아줄 때 칼슘을 위해서 달걀 껍질을 많이들 주시잖아요. 가장 흔하게 주시는 게 여기 있는 이 속껍질 떼어내고 주신다고 하는데 이 속껍질을 달팽이들이 먹으면 안 되냐? 안 되는 줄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근데 이 속껍질도 이것도 단백질이에요. 달팽이들 먹기도 하더라고요. 또 그리고 먹어서 안 될 이유 없고 먹으면 좋습니다. 예, 아무 문제 없어요. 그래서 갈아줄 때 굳이 속껍질 안 까셔도 됩니다. 이제 다만 까는 이유는 집에서 절구로 빻는 경우, 절구에 빻는 경우 이것 때문에 걸기적거려서 잘 가루가 안 나올 수 있거든요. 예, 근데 분쇄기에 넣고 가는 경우는 그냥 이대로 같이 넣고 가셔도 되고요. 씻어는 주셔야 돼요. 저처럼 삶은 경우에는 이미 물로 한번 끓여졌기 때문에 거기 달걀 껍질에 묻어있는 달팽이한테 좋지 않을 수도 있는 성분이 쫙 다 씻겨졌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삶은 달걀이야 그냥 해도 되지만 우리가 뭐 계란 후라이나 다른 계란 하느라고 씻지 않고 달걀을 껍질이 이제 있는 경우는 물로 한번 깨끗하게 좀 씻어주세요. 물로 씻어주시고 그 다음에 갈거나 빻으시면 됩니다. 빻을 때 이 속껍질이 굉장히 걸리적거릴 수 있으니까 네, 속껍질은 제거하셔도 되고 그냥 분쇄기에 넣고 가는 거라면은 굳이 속껍질을 일일이 제거하지 않으셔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거지요. 요거는 지금 제가 계란을 분쇄기에 넣고 갈아본 거예요. 이렇게 곱게 갈았는데 이렇게 해서 주실 수도 있고요. 근데 저는 잘 안 주죠. 자주 안 주죠. 계란 껍질. 뭐 이렇게 파는 것도 있죠. 난각가루. 이렇게 판매하는 난각가루도 있어요. 이거는 산 겁니다. 요런 난각가루도 있긴 하지만 저는 그렇게 자주 주는 편은 아니에요. 난각가루가, 그러니까 계란 껍질 가루가 난각가루잖아요. 난각가루가 칼슘 함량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제가 한 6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칼슘 함량이 아주 높진 않기 때문에 칼슘을 좀 많이 공급하고 싶을 땐 중질탄산 칼슘이나 분필, 예, 칼슘 분필이죠. 탄산칼슘 분필 이런 종류를 주시는 게 조금 더 칼슘 흡수에 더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집에서 계란 껍질을 대충 빻은 경우는 흡수율이 좀 많이 떨어져요. 그대로 아마 응가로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예, 칼슘이 흡수가 안 되고 그냥 나오는 거라서 집에서 갈아주시는 달걀 껍질만으로는 칼슘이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그거 좀 한번 체크해 주세요. 네, 계속해서 우리 달팽이들 먹는 모습 이어가겠습니다.
잘 먹고 있네요. 까밍이는 여전히 흰자를 아주 맛있게 먹고 있고요. 네, 달팽이는 노른자. 전 노른자 체질이에요. 그러고 있네요. 근데 이게 아마 그냥 가까이 있어서 먹는 게 아닐까. 둘 중에 뭘 더 좋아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마 달팽이도 노른자 다 먹고 나면 흰자 먹겠죠. 그리고 까밍이도 흰자 다 먹고 나면 노른자 먹겠죠. 뭐 둘 다 달팽이들이 잘 먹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란 삶은 것도 달걀 삶은 것도 달팽이들의 단백질 공급원으로 아주 엄지척입니다. 엄지척. 아우, 제 손이 엄청 거대하게 나오네요. 오늘 조개 껍질, 달팽이들의 그 밥그릇으로 조개 껍질을 장만했어요. 요게 영상 주제였는데 주제가 <laughs> 달걀이 되어버렸네요. 결국 찍고 났더니 달걀이 주인공인 영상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달팽이들한테 삶은 달걀 한번 줘보세요. 대부분 다 잘 먹을 겁니다. 워낙 달팽이들이 팽바팽, 팽이들마다 입맛이 다 달라서 애들 또 잘 먹는 거 보니까 기분이 좋은데, 자, 이제 나머지 달팽이들한테도 계란을 좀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누가 잘 먹나. 네, 그리고 그 내용 어떻게 됐는지, 네, 새로운 내용이 있으면 댓글에 달아드릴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채널이 날로 성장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족한 영상인데 참 부족한 많고 그런데 정말 재밌게 봐주시고 응원도 많이 달아주시고, 네. <laughs> 뭐라고 <laughs> 몸둘 바를 모르고 <laughs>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말도 잘 안 나오네요. 너무 감사해서 <laughs> 말이 꼬이고 있는 달팽이 집사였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달팽이 집사 채널 자주 보시지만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네, 그리고 달팽이 집사 <laughs> 채널의 발전을 위해서 댓글도 또 많이 달아주세요. 자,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계란 삶은 거 달팽이들한테 정말 좋은 음식인 것 같아요. 이제 준 게 제가 후회가 될 정도네요. 그리고 아이들이 정말 맛있게 먹어서 저도 마음이 뿌듯하네요. 여러분도 집에서 키우시는 달팽이한테 삶은 달걀 줘보세요. 자, 그럼 그리고 나서 그 반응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